아침부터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새벽 내내 비가 많이 왔어요. 아침에 사과 2개 clear하고 버블티도 해먹고, 버블티 잘 잠깐만요.
이제 콜스에서 샀는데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버블티
평소에 버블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이 타피오카를 좋아해서 예전에 한 20년 전에 혼자서 막 인터넷으로 타피오카만 사서 집에서 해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그게 조금 번거롭긴 했는데 이렇게 패키지가 따로 이거 티랑 타피오카가 이렇게 있어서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이걸 타서 넣어서 먹는 거예요. 빨대도 이렇게 스트로도 따로 들어있어요. 집에서 해먹기는 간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버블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천합니다. 이걸 마시고 또 주스를 마시고, 이거는 크랜베리 티예요. 그리고 떡을 먹을까 말까. 한국에서 공구로 산 건데 되게 맛있어요. 공구 사랑합니다. <laughs>
우리 아이스크림 샀어요. 이거 뭐 gluten free plant 뭐? 자연주의 카페인데 내가 일했던 곳에 <laughs> 경쟁사 같은 데는 아니지만 <laughs> 어쨌든 아이스크림 이게 5불이에요. 너무 비싸다.
잘 먹겠습니다.
예.
됐어요?
예. <laughs> 지금 한국 슈퍼로 장 보러 가는 중이에요. <laughs>